<laughs> 아, 애들이랑 다시 레포데를 하는 날이 있을까요? 모르겠네. 재밌었는데. 재밌긴 했는데 다른 것도 재밌는 거 있으니까 뭐. <laughs> 다른 게임 또 재밌는 거 많으니까 나중에 합방 할 수 있으면은 또 다른 재밌는 거 하면 되지. 저도 제가 총게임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. 내가 그렇게 총게임을 좋아하는지 몰랐어. 나는 해봤자 총 잘 못 쓰니까, 아, 야, 나는 그냥 뒤에서 그냥 도구짓이나 해야겠다 했는데, 물론 도구짓이긴 했어. 뭘 하든. 나 물론 <laughs> 도구짓이긴 했는데, 그래도 재밌었어요. 뭔가, 어? 아, 이 맛에 하나? <laughs> 아, 이 맛에 하나? 오, 좀 재밌는데? 하면서. <laughs> 내가 괜히 피엔나한테 총을 준 게 아니더라고. 나 총 좋아하더라고. 난 총 좋아하는지 몰랐어. 근데 총 좋아하더라고요. 나 괜히 준 게 아니었나 봐. 여러분 나 닮았나 봐. 피엔나 나 닮았나 봐요. 원래 좋아하면 닮는데. <laughs>